안녕하세요. 김박현입니다. 이어지는 입시 이야기 7번째 시간으로 말씀드렸던 상위 15개 대학 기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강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서울에 있는 상위 15개 대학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대 이외의 모든 대학은 학생부 교과를 통해서 학생을 선발해주고 있는데요. 그 방법을 보면 내신만 가지고 선발하는 학교, 자, 내신과 서류를 통해서 선발하는 학교, 내신과 면접을 통해서 선발하는 학교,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대부분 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는요, 최저 학력이 존재하고 있는데 그나마 최저도 없는 대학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건국대, 동국대, 연세대, 이화여대, 한양대다라는 겁니다. 자, 이 최저가 없는 대학은 걸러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내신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상위 15개 대학 수시를 100으로 봤을 때 교과로 뽑는 것은 19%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교과 선발 인원이 소폭 증가했기 때문에 전교 3등 정도까지는 한번 상위권 대학에 지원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전교 3등이 연세대나 이런 데 원서 넣는 것은 어렵겠죠. 각각 내신 수준에 맞게끔 상위 15개 대 이내에서 원서를 한번 내볼 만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원서 낼 때는 학과를 무시하고 학교를 높인 후 전과 전략을 하는 것이 가장 현명할 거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경영학과를 가고 싶은데 내가 가고 싶은 대학 경영학과 이 내신으로 못 갈 것 같아. 따라서 대학을 낮춰서 경영학과에 입학하는 아이가 있고, 만일에 어떤 아이는 내가 이 대학의 경영학과를 가고 싶은데 내 내신이 경영학과에는 부족해. 따라서 학교를 바꾸지 않고 학과를 낮춰서 합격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경영학과로 전과를 한다면 내 원하는 학교에 내 원하는 학과에서 전공을 하고 졸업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바로 전과잖아요. 따라서 전과 전략을 충분히 활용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각 대학별로 어떻게 선발하는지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국대입니다. 자, 건국대는 KU 지역 균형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는데요. 자, 밑에 보니까 제한 없음 되어 있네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자, 우리 학교 다니는 전교생이 다 건국대에 내신 가지고 원서 내도 된다 라는 소리가 되고요. 자, 선발하는 방법은 교과 70%, 서류 30%다 라는 겁니다. 자, 이때 이 서류는 바로 학종 방식이기 때문에 자, 건대는 내신 가지고 선발하지만 서류를 합산해서 선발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내신은 그러면 어떤 과목을 반영하느냐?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를 반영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도 반영을 하고 최저는 적용하지 않고 341명을 선발한다 라는 겁니다. 이제 보시는 방법 아셨죠? 자, 그리고 경희대 한번 살펴볼까요? 자, 경희대는 자, 지역균형 전형이란 이름으로 내신 가지고 선발하는데, 자, 5% 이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각 고등학교에서 5% 이내 학생들이 경희대 내신으로 원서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자, 선발하는 방법은 교과 출결이 70%고 세특평가가 30%다 라는 겁니다. 자, 경희대도 마찬가지 학생부 교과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자, 학종의 평가 방식이 도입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내신은 어떤 과목을 반영하느냐? 국어, 영어, 수학, 계열탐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던 이 계열탐구는 도대체 무슨 말이냐라는 건데요. 자, 인문계열은 사탐이 될 거고요. 자연계열은 과탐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진로 선택 반영해서 최저까지 적용하고 550명을 5명을 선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 가셨죠? 다음에 동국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국대요. 자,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이란 이름으로 내신 가지고 선발하고, 자, 인문 4명, 자연 4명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각 고등학교에서 인문계열 4명, 자연계열 4명 이렇게 지원할 수 있다. 전체 8명이 지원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이고요. 자, 선발 방법을 봤을 때는 교과 70, 서류 30인데 이때 이 서류도 학생부 종합전형, 즉 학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건대하고 동일하게 동국대도 교과 전형에 학종을 도입했고요. 자, 교과는 국어, 영어, 수학, 계열탐구. 계열탐구란 것은 뭐라 그랬죠? 인문은 사탐, 자연은 과탐. 그리고 한국사까지 포함해서 내신 평가를 하고 진로 선택은 반영하지 않고 최저도 없이 407명을 뽑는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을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서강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서강대. 자, 고교장 추천 전형으로 10명이다 라고 돼 있죠. 각 고등학교에서 10명씩 지원이 가능하고 교과 90, 출결봉사 10이니까 출결봉사는 다 만점 맞는다고 치고요. 자, 그렇다면 결국 서강대는 내신 성적만 가지고 선발한다. 자, 이때 이 내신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진로 선택 반영하고 최저 적용해서 172명 뽑는다 라는 겁니다.
자, 성균관대학교도 한번 봐볼까요? 자, 성균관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4% 이내가 원서 낼 수 있고요. 자, 교과 100% 선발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 교과는 공통 및 일반 교과, 석차 등급을 다 반영을 해서 선발한다. 자, 그리고 진로 선택을 반영하는데 정성평가한다 라는 것이고요. 자, 최저 적용을 해서 370명 뽑는다 라는 겁니다. 자, 보시는 방법 충분히 이해하시죠? 다음에 연세대학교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세대 추천형입니다. 자, 5% 이내까지가 원서 낼 수 있고, 연세대는 선발이 다단계인데요. 1단계 교과 가지고 5배수를 뽑습니다. 교과는 전과목 내신이고요. 2단계는 교과 60에 면접 40%를 가지고 최종 선발하는데 진로 선택 반영하고 최저 없이 523명을 선발한다 라는 겁니다. 자, 중앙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균형 전형이죠. 20명 이내가 원서 낼 수 있고요. 자, 교과 90 출결 10% 반영해서 최종 선발하는데 이 출결은 다 100% 만점 처리가 된다라고 봤을 때 교과 하나 가지고 아이를 선발한다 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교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전과목을 반영하고 진로 선택 반영하고 최저까지 적용해서 505명을 뽑는다 라는 겁니다. 자, 한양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에는요, 한양대는 지역균형 발전 전형으로 아이를 선발하는데요. 11% 이내 학생들이 원서를 낼 수 있고요. 선발 방법은 마찬가지 교과 100%로 선발하는데 교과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 한국사 과목을 반영해서 선발하고요. 진로 선택도 반영을 하고 최저는 필요 없고 338명을 선발한다 라는 겁니다. 자, 이 장표는요, 각 교과 전형에서 아이를 선발할 때 최저가 있는 대학교에 각각 최저가 어떻게 되는지 정리를 해 둔 거다라는 겁니다. 자, 경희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 인문. 자, 국어, 수학, 영어, 탐구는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2개 합 5다라는 겁니다. 자, 한의에는 3개 합 5고요. 그리고 조건이 있습니다. 한국사는 5등급 이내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연을 봐볼까요? 자, 자연은 자, 국어, 수학. 자, 수학은 미적이나 기하가 중에 하나가 될 거고요. 자, 국어, 수학, 영어, 과탐. 자, 과탐은 마찬가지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2개 합 5고 의학계열은 3개 합 4다 라는 것이고요. 자, 여기서 마찬가지 한국사는 5등급 이내여야만 된다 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본다면, 자, 우리 아이가 어느 대학교 내신 가지고 원서 내고자 하는데 최저가 어떤지 보시고 우리 아이가 최저가 맞출 수 있는지 없는지, 또는 꼭 목표를 두고 있다면 최저를 맞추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를 충분히 고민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서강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강대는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탐구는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3개 합 6이면 되고요. 한국사는 4등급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4등급 이내요.
다음에 성균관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균관대 인문입니다. 인문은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탐구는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3개 합 6이고요. 물론 글로벌 리더, 글로벌 경제, 글로벌 경영은 합 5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자연은요, 국어, 수학, 영어, 과탐, 과탐, 즉 5개 과목 중에서 3개 합 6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과탐 두 과목이겠죠? 이 두 과목을 따로따로 한 과목씩 봐서 3개 합 6이다 라는 겁니다. 자, 소프트웨어는요, 합 5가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방법 충분히 이해하셨죠? 다음에 중앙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대 인문입니다. 자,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입니다. 자, 국수, 영탐 중에 3개 합 7이고 한국사 4 이내면 되겠다. 자연은요, 국수, 영과 과학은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3개 합 7이고 약학은 4개 합 5입니다. 그리고 한국사 4등급 이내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다만 중앙대 안성은 최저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홍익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익대 인문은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탐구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3개 합 7이고 한국사 4등급 이내. 자연은요, 자, 국어, 수학, 영어, 과탐, 과탐 한 과목입니다. 중에서 3개 합 8이고 한국사 4 이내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진로 선택 과목 반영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은 3단계 성취도 평가로 제공이 되는데요. 각 대학에서는 이 진로 선택 과목의 성취도를 정성평가하는 대학도 있고 그 성취도를 등급으로 환산해서 적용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진로 선택 과목도 당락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잘 관리하고 또한 우리 아이가 지원할 때 손해 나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국대는요. 자, 국영수사과 한국사를 반영하는데요. 정성평가한다고 합니다. 자, 경희대요. 인문은 국영수사 중에서 상위 3과목, 자연은 국영수과 중에서 상위 3과목을 반영하는데, 자, 환산표를 적용해서 내신을 반영한다고 하는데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차후 각 대학별로 꼭 확인해서 우리 아이가 손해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려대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려대가 내신을 등급으로 환산해서 내신을 평가해 주는데요. 이걸 보시면은 진로 선택 과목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자, 고려대는요, 진로 선택 과목 반영 과목을 보면 성취도와 비율이 표시된 모든 교과 다 반영한다.
그리고 성취도에 따른 변환 석차 등급을 활용해서 반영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 예시가 이 아래쪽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다들 압니다. 자, 4%까지 1등급, 11%까지 2등급, 23%까지 3등급, 40%까지 4등급, 60%까지 5등급. 뭐 이것은 모든 대학에서 공통이죠. 자, 이 부분은 다들 아실 거고. 단지 고대는 성취도가 A인 학생은 1 플러스 A 학생 비율을 100으로 나눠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A 학생 비율을 100으로 나눠서 1과 더해주면 된다. 자, 성취도가 B인 학생은요, B까지 누적 학생 비율을 100으로 나누어서 A 학생 비율에 해당되는 석차 등급과 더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성취도가 C인 학생은 C까지 누적 학생 비율을 100으로 나누어서 B까지 누적 학생 비율에 대한 해당되는 석차 등급과 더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 무슨 말인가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가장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가 경제수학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이는 성취도가 B예요. 근데 A의 비율은 30%, B는 40%, C는 30%였다 라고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는 성취도가 바로 이 B 여기에 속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자, B까지 누적 학생의 비율. 자, A가 30, B가 40이니까 B까지 누적 학생 비율이 70%. 이것을 뭐로 나눈다고요? 100으로 나눠서 더해줘라. 뭐에 더해줍니까? 자, A 학생 비율에 해당되는 석차 등급. A가 몇 퍼센트입니까? 30%죠. 30%에 해당되는 비율은 바로 여기 있죠. 거기에 있는 석차 등급은 4등급이잖아요. 그래서 뭘 더해준다고요? 4를 더해주면 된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4 플러스 70 나누기 100 하니까 4.7등급이 되죠. 자, 우리 아이가 기타 뭐 내신이 아주 좋아요. 뭐 고대 원서 낸다고 하면 거의 1등급 초반이겠죠. 그런데 진로 선택 과목 성취도가 B였었다. 그러면 그것이 4.7등급으로 환산되기 때문에 치명상을 입는다 라는 겁니다. 이해가셨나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하나하나 대학별로 따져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자, 서강대요. 서강대는요, 국수영사과로 구분되는 전체 교과다라는 것인데 뭐냐? 국어에 해당되는, 수화에 해당되는, 영어에 해당되는, 사회에 해당되는, 과학에 해당되는 그 모든 교과의 내신을 반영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하느냐? 자, 취득 성취 비율을 2로 나눠서 하단 성취 비율과 합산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수학을 듣고 사회문제 탐구를 들었습니다. 근데 나는 경제수학에서 성취도가 A였었고 자, 사회문제탐구는 B밖에는 못 받았어요. 근데 자, 경제수학 A는 20%, B는 30%, C는 50이었었습니다. 사회문제탐구 A 20, 자, B 35, C가 45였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과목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이 평가 방법에 따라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제수학은 뭐였었습니까? 내가 성취도가 A였었어요. A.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취득 성취 비율을 2로 나눠라. 자, 그러면은 뭐가 되는 것입니까? 여기서 보니까 취득 성취 비율 20이죠? 그러면은 20을 2로 나누고 그 다음에 뭐 한다고요? 하단 성취 비율을 더해줘라. 하단 성취 비율은 요 두 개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30% 2, 자, 다음에 50%를 더해라 라는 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회문제 탐구는 내가 성취도가 B였었죠? 자, B다. 그렇다면 취득 성취 비율을 2로 나눠라. 취득 성취 비율이 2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35를 2로 나누고 다음에 하단 성취 비율을 더해라. 하단 성취 비율은 뭐밖에 없어요? 요거밖에 없죠? 그러니까 뭡니까? 요렇게 더하면 되겠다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나요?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경제수학은 어떻게 됩니까? 자, 20을 2로 나누고 다음에 두 개를 더해야 되니까 다 30 플러스 50 하니까 나는 90이 되는 것이고, 사회문제탐구는요. 자, 내가 B였었잖아요. 그러니까는 35를 2로 나누고 하단은 요거 하나밖에 없잖아요. 45를 더하니 자, 62.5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고, 이해가셨나요? 그러면은 이건 두 과목이니까 어떻게 또 계산하느냐 한번 봐볼게요. 자, 이 90이 있고 62.5가 있습니다. 근데 이 90은 이 경제수학은 단위수가 몇 단이에요? 4단입니다. 그러니까 4 곱하기 90 더하기 그 다음에 사회문제탐구는 몇 단이에요? 3단이죠. 그러면은 3 곱하기 62.5 이렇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 두 개의 단위는 4단위, 3단위 더해서 7이죠. 그래서 전체 단위수와 나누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나의 경제수학과 사회문제탐구 이 두 과목을 들었을 때 이 과목의 전체적인 나의 내신은 78.2 하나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계산하는 게 복잡한 것처럼 보여도 상당히 쉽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서울시립대 아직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차후에 대학에서 발표하면 꼭 좀 확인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가 어떻게 뽑는지, 숙명여대가 어떤지 쭉 나와 있는데요. 성대는요, 정성평가입니다. 그 다음에 숙대는요, A는 1등급, B 2등급, C 3등급요. 연세대 A 20점, B 15점, C 10점요. 이화여대 미발표됐습니다.
중앙대도 미발표됐습니다. 한양대 미발표됐습니다. 홍익대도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 빨간 글씨로 된 대학은 각 대학에서 발표하면은 각각 찾아보시고 우리 아이가 손해가 나는지 아니면 손해가 없는지 충분히 파악해서 원서 낼 때 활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서울에 있는 상위 15개 대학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위 15개 대학 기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서울 수도권의 중위권 대학 위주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